필승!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군장병 여러분, 육군 제28사단 태풍부대에서 병장으로 만기 전역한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 안산 상록을 국회의원 후보 김철민입니다. 코로나19라는 국가적인 위기 앞에서 우리 장병들은 전국 각지에서 방역과 소독을 지원하며 애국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장병 여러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국회의원으로서 대표 발의한 군인복무기본법이 지난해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미세먼지가 심할 경우 국군 장병들의 외부 훈련을 제한하고 마스크 등 개인 보호장구를 지급하게 됩니다. 앞으로도 국가 수호를 위해 힘쓰고 있는 국군 장병들이 더 안전한 환경에서 병역 의무를 다할 수 있도록 잘 살펴보겠습니다. 오는 4월 10일과 11일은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사전투표일입니다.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김철민을 꼭 기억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군 장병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있다는 사실을 언제나 기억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필승!